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TV박서방입니다. 저희가 지난 영상에서 계속해서 연말 이벤트에 대한 예고를 했었잖아요. 그래서 지금이 12월이 됐으니까 이제 슬슬 연말 이벤트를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명색이 연말 이벤트이니까 올해에는 어떠한 일들이 있었는지 잠깐 설명을 드린 다음에 이어서 상품들에 대한 안내 그리고 참가 방법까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박서방이 오프라인 매장을 운영하고 있다 보니까 박서방 체인점에 관련해서도 몇 가지 새로운 소식이 있었잖아요. 박서방 대구지점 같은 경우는 원래 경산에서 운영을 하고 있다가 6월에 대구 시내로 이전을 했고요. 이와 관련해서 저희가 매장 오픈을 하는 과정을 여러 편으로 만들어서 제작을 했었는데 이때 영상에서 저희가 한 가지 안 다뤘던 내용이 있더라고요. 그건 바로 박서방 대구 지점에서 손님분들의 물건을 받아가지고 판매를 하는 위탁 판매도 진행하고 있다고 하니까요. 혹시나 관심 있으신 분들은 박서방 대구 지점 카페에 방문을 해주시면 어떠한 상품을 판매하고 있는지 알 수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그 다음은 동탄점일 텐데요. 박서방 동탄점은 박서방 대구 지점이 매장 이전을 한 2개월 뒤인 8월에 신규 오픈을 했고요. 이 때문에 경기도권에서 거주하시는 분들의 정말 많은 호응이 있었는데요. 이에 대해서 다시 한 번 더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특히나 동탄점은 동탄 호수공원 옆에 있는 복합문화상업시설인 라크몽에 위치해 있는데요. 라크몽은 여러 가지 즐길거리도 많고 또 아이들이나 이제 가족들끼리 왔을 때 정말 볼거리가 많다고 하더라고요. 이래서 주말을 통해 가지고 많은 분들이 방문을 해주시고 계시는데요. 혹시나 아직 박서방 동탄점을 방문하지 않으신 분들은 한번 이번 주말을 통해서 와보시면 어떨까 싶네요. 저희가 대구 지점과 동탄점까지 얘기를 했고, 그 다음에 제주 지점에 대해서도 설명을 안 할 수가 없잖아요. 제주 지점 같은 경우는 제주도 제주시에 위치를 하고 있는데요. 제주도에는 건담 프라모델을 판매하는 매장의 수가 적다 보니까 제주도에 방문을 하게 되면 꼭 들러봐야 하는 그런 매장으로 많은 소문이 나 있더라고요. 특히나 블로그나 카페를 보면 제주도에 여행을 오게 되면 꼭 방문해야 하는 명소다라고 많이들 하시고요. 박서방 제주 지점은 대구 지점과 마찬가지로 위탁 판매를 진행하고 있어가지고 다양한 상품들을 만나볼 수도 있기도 하고, 또 블로그에 보시면 다양한 이벤트를 진행한다고 안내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떠한 이벤트가 진행되고 있는지 혹시나 궁금하신 분들은 박서방 제주지점 블로그나 트위터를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마지막은 박서방 대전 본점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박서방 대전 본점이 지금 현재 위치한 오렌지타운 건물로 이전을 한 지 오래되었잖아요. 그래서 간판이 꽤나 낡아가지고 찾아오시기 힘들다는 의견이 많으셨어요. 그래서 이런 의견을 반영해서 저희가 올 여름에 박서방 대전 본점의 간판을 전면 교체를 했고요. 이 때문에 멀리에서 찾아오시는 분들은 간판을 보고서도 쉽게 찾아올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또 일회용품 사용 규제로 인해서 기존에 사용하던 비닐봉투를 종이 봉투로 변경할 예정인데요. 기존 봉투에 있었던 이 서방이 캐릭터를 PSB몰과 비슷하다는 이유로 많이들 헷갈려 하시는데 앞으로는 그런 오해가 없으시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박서방 유튜브 프로필과 마찬가지로 야구 모자를 쓴 서방이 캐릭터로 변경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박서방 대전 본점까지 말씀을 드렸고요. 박서방 대구 지점부터 동탄점, 제주 지점, 대전 본점까지 말씀을 드리니까 올해는 정말 많은 변경사항이 있었던 것 같네요. 이번 영상의 주제가 연말 이벤트인 만큼 연말 이벤트 상품으로 어떤 걸 가져왔는지 말씀을 드릴게요. 저희가 상품은 총 4가지를 준비를 했고요. 4가지 전부 2022년도 올해 출시된 제품 중에서 인기 있었던 제품을 준비를 했고요. 총 4분에게 상품을 증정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상품은 HG 마징가 제로 인피니트짐인데요. 이 제품은 앞으로 출시할 예정인 제품이기 때문에 저희가 상품을 가져오지 못했고 대신해서 박스 아트를 띄워드리도록 할게요. 혹시나 이 제품이 당첨되신 분들은 저희가 발매를 한 이후에 발송해드릴 예정이니까요. 많은 응모 부탁드리고요. 두 번째 상품은 RG 가오가이거와 RG 골디마그를 가지고 왔는데요. 참고로 말씀드리지만 이 두 상품 한꺼번에 해가지고 한 분에게 나가는 세트 상품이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세 번째 상품은 high resolution 모델 건담 억스트레이 레드 프레임 파우드 레드인데요. 이 제품 가격이 높아서 혹시나 구매를 하지 못하신 분들이 계실까봐 저희가 이 제품 가지고 왔고요. 또 저희가 실제로 만들어 봤었는데 굉장히 잘 만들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꼭 안 만들어 보신 분들이 받아가셔가지고 재밌게 조립해 보셨으면 좋겠네요. 짠! 마지막으로 준비한 상품은 MGEX 스트라이크 프리덤 건담인데요. 가장 최근에 발매를 했으면서도 인기가 엄청나잖아요. 현재 못 구하신 분들이 많을 거라 생각을 하는데, 그래서 이번 연말 이벤트를 통해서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네요. 그런데 저희가 준비한 이 상품들 그냥 받아가면 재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간단한 퀴즈를 준비했고요. 이 퀴즈를 다 맞추신 분들에게만 당첨의 기회가 돌아가니까 열심히 풀어주세요. 잠깐 그 전에 퀴즈는 앞서 설명드린 대로 박서방 대전 본점을 포함해서 각 지점들에 대한 문제로 출제를 했고요. 퀴즈는 이 영상 고정 댓글에 구글 폼 설문조사가 있는데요. 해당 링크를 통해서 기입을 해주신 다음에 설문을 제출해 주시면 되는데요. 이 구글 폼 양식은 라이브 당일인 6시까지만 받을 수 있도록 저희가 조정을 했고, 또 퀴즈를 모두 풀어주신 분들은 저희 이 영상 댓글에다가 퀴즈를 참여했다는 댓글을 남겨주시면 모두 완료가 됩니다. 다시 한 번 더 설명을 드리자면 이 영상 고정 댓글에 있는 구글 폼을 통해 들어가신 다음에 거기에 있는 내용들을 빠짐없이 기입을 해주셔야 되고요. 퀴즈를 모두 풀어주신 다음에 이 영상 댓글에다가 퀴즈를 풀었고 응모를 완료했다는 댓글을 남겨주셔야 참여가 완료가 된다는 점 명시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끝으로 당첨자 추첨은 이 영상이 올라간 뒤인 12월 21일 수요일 오후 7시에 라이브 스트리밍을 통해서 진행이 되는데요. 참고로 말씀을 드리지만 당첨자 추첨 라이브 진행 시 만약 당첨자분이 나타나지 않으시면 당첨권이 다음 분에게 넘어가니까 이 점 유의 바랍니다. 그런데 참여하시는 분들이 조금이라도 경쟁률이 낮아야 당첨되기 쉽잖아요. 그러니까 퀴즈에 대한 정답은 이 영상 댓글이 아닌 설문조사를 통해서만 남겨주시고 이 영상 댓글에서는 참여를 완료했다는 댓글만 달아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이 외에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저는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할게요. 그러면 안녕!